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어제 이더리움을 하느라고 비트를 못 다뤘지.
네.
자, 비트가 일억을 넘었습니다. 축배를 들어라.
이게 달러로도 보니까 전고점 살짝 터치를 했더라고, 그 all-time high를 살짝 터치했더라고요.
맞아. 살짝 터치했어. 맞아. 어.
네.
그 뚫지를 못했다라고 봐, 보는 게 맞는데 살짝 터치했더라고.
네.
그래서 어, 축하할 만한 일이고, 음, 그리고 이제 일억을 예전에도 한번 찍긴 찍었었는데 그때는 이제 요때였거든요.
그렇죠.
요때. 요때가 이제 일억을 가장 최근에 찍었던, 지금 말고 요때인데, 요때는 계속 고점을 낮추면서 일억을 찍었던 거고.
음, 네. 어, 그렇죠. 김프 끼면서.
예. 아, 이건 달러 차트긴 한데 어쨌든. 예. 요거, 요번 거는 어쨌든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뀌면서 찍은 거기 때문에 의미가 더 크지.
그렇죠.
예. 좋다. 끝? 은 아니고. <laughs> 자, 그 차트적으로 조금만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봉 볼린저 밴드 봤을 때는 중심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면 베스트다. 중심선에서 지지받고 고점을 돌파하면 베스트다 라고 말했는데 지금 정확히 그런 상황이에요.
어, 그렇죠. 진짜 딱 베스트 상황인 거죠.
그래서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가는, 그래서 요 일봉 볼린저 밴드로만 봤을 때는 요 상단선을 뚫고 올라가는 진짜 너무나 이쁜 그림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어쨌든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요번에는 중심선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중심선까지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 그렇죠.
음, 그럴 가능성이 농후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조정받을 가능성이 없냐라고 하면 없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숏 잡으라고 하는 놈은 미친놈인 거예요.
<laughs> 아니, 여, 여기서 슛을 잡으러 하는 미친놈이 있다고요?
<laughs> 음, 그러니까 떨어지면 롱을 잡고, 그러니까 떨어지면 사고, 약간 이런 매매 전략적으로는 괜찮은데 위에서 팔거나 숏을 치거나 이런 게는 좀 별로인 자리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매매는 본인 자유인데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상승 추세, 하락 추세 관련해서는 이걸로 보면 확실하게 눈에 더 들어옵니다. 보면, 자, 요렇게 보면 눈에 더 들어오죠. 그래서 요 고점을 계속 낮추면서 저점도 계속 낮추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고점도 높이고 요렇게 지금 올라온 거죠. 저점도 높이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음, 네.
해서 이러한 측면으로 봐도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나서의 일억을 찍은 거 요거 너무 좋다. 예, 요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그 김프랑 환율 차이 때문에 달러 차트로 봤을 때는 직전에 있었던 고점을 거의 근접하게 올라갔고, 그래서 요거를, 요 매물대를 뚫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매물대를 거의 다 뚫은 거예요.
네.
쉽게 말하면.
그렇죠.
예, 전부 다 희석시킨 거예요. 물론 요거를 뚫지 못하고 떨어졌기 때문에 뭐 조정받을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요 매물대가 정말 뚫기 어려운 매물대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뚫기 힘든 모양을 가지려면 여기서 조-, 한번 떨어지고 또 여기 근처에서 여기 근처에서 또 한번 이렇게 떨어지고 또 올라갔을 때 또 여기 근처에서 한번 또 떨어지고 또 여기 올라갔을 때 요 근처에 또 한번 갔다 떨어지고 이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아니고 한 방에 여기까지 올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쌓여있는 매물대는 거의 다 희석이 됐다. 예, 그리고 뭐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큰 조정 없이 재차 뚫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음, 네.
이렇게 저는 일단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화 마켓으로 봐도 어쨌든 너무 좋은 상황이다. 예, 그래서 어쨌든 환율이랑 김프 때문에 요 고점 근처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어쨌든 원화 차트로만 봐도 괜찮다 정도로 보일 수 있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건 아마도 지금이라도 사야 되냐, 아니면 이렇게 올랐는데 지금 팔아야 되냐, 아니면 사고 싶은데 언제 사냐, 예, 이런 거겠죠.
음, 네. 조정 주냐. 네.
자, 일단은 팔지 마세요.
음.
<laughs> 팔지 마세요. 너 거짓말 한다. 너 카피 트레이딩 너 분할 익절했더만. <laughs> 네, 아 그거는 그 <laughs> 그거는 이제 수익이 좀 커지니까 이제 일정 부분 분할 익절한 건데, 예.
아, 새벽 네 시에 뭔가 했잖아. 네.
근데 그거 말고 어쨌든 제 큰 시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혀 매도하고 있지 않거든요. 예. 그리고 오히려 막 남은 현금을, 현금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거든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요 정도?
어, 그렇죠. 네. 한 십이 퍼센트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요 정도인데 이걸 언제 사냐? 약간 어떻게 살 것이냐? 요걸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조정을 받게 되면 지금 정도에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물론 김프로의 생각은 좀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어, 단기적으로는 파동상 조정 받을 모양이기는 하죠.
음, 음.
네.
그래서 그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는 어떤 모양새냐면, 원화 차트로 보면 이제 일, 이, 삼으로 올라가는데 이 삼 파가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거의 고점 근처까지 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로.
네.
그래서 얘는 한 사백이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도 막 많이 올라갈 것 같진 않다. 그래서 어쨌든 조정받은 이후에 재차 올라가는 그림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있고, 그리고 달러 차트로 봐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요건 달러 차트로 보면 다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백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아니고 한 삼백육십일 점 팔까지도 못 갔다.
아, 그렇죠.
그래서 달러 차트로 보면은 더 상승할 여지가 있다. 그래도 요 근방에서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 정도예요.
음, 네.
네, 있다 정도예요. 근데 이렇게 상승 추세가 폭발적일 때는 이 조정이 정말 짧게 조정받고 올라가는 경우도 다반사예요.
그렇죠. 뭐 조금 깊게 나온다고 해도 V자 반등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고.
네. 네. 그래서 아예 그냥 이 추세선 자체를 지켜보, 지키고 올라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원하는 만큼 떨어질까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네. 근데 뭐 조정을 받는다면 거의 지금이긴 한데, 그렇다고 원하는 만큼 떨어질 것이냐, 네, 라고는 좀 생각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살 자리를 주면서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그래도 매수 받아볼 만한 게 이제 일봉 볼린저밴드 중심선인데 여기까지도 안 떨어지고 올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차이 크게 내버리면서.
음.
이런 건 사기가 너무 애매해요. 왜? 여기서 샀다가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해? 첫 번째, 첫 번째 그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샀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이건 거고, 어, 여기서 샀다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매수 걸어놨는데 그냥 올라가면 어떡해? 가 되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이럴 경우에 방법은 뭐?
그냥 분할로 사는 거죠. 기간 잡고.
네, 적립식 매수하는 밖에 없어요. 네, 기간 잡고 적립식 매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적립식 매수는 아주 아나운서님과 같이 코린세스 메이커 찍었으니까 제발 보세요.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방법밖에 없다. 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에 기간까지 이제 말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세 배 혹은 네 배까지도 보는 건데 사억까지 가려나?
그거는 좀 나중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이십오만 달러 하면은 삼억은 무조건 넘잖아.
그렇죠.
음, 거의 사억 가까이 되거든 사실. 그러면 환율이 지금 거의 천사백 원이라 치면?
음, 네. 아, 천사백 원으로 치면. 네.
음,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딱 삼억 오천이네요.
음, 그럼 삼억 오천 원이다.
네.
해서 예를 들어 이제 네 배로 본다라고 치면 삼억 오천이면은 삼 점 오 배잖아.
네, 삼 점 오 배.
그러면 네 배로 치고 삼백 퍼센트 수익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거니까 세 달 동안 분할 매수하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예, 그러면 올라가도 낮게 잡히고 떨어졌다 올라가도 커버 될 만큼 잡힌단 말이에요.
음, 네.
지금 뭐 무조건 올라간다 아니에요. <laughs> 어, 긍정적인 건 맞아요.
네.
맞는데
네, 아직 전고점 확실하게 뚫어준 건 아니기 때문에.
음, 음.
네.
그래서 요거 보면서 성지순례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운입니다.
<laughs>
운이에요, 운. 네, 운이에요.
네.
제가 예상했던 거는 한 십일월 혹은 늦으면은 한 내년 한 삼월 안에 전고점을 돌파한다 였던 거예요.
음.
물론 요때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아, 이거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 같은 차트다.
네.
그래서 어쨌든 그 이후에 폭발하긴 했죠. 제가 이제 그때 영상 올린 게 요쯤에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일, 이 한 다음에 일, 이 점 이까지 갔다가 백 퍼센트 되돌림 받고 요때 올린 거거든요. 그러고서 바로 올랐으니까 영상대로 되긴 했죠.
네.
이 영상에서 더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어, 다음 주에 선거인데 선거 전까지 오히려 올라간 다음에 선거 때 페이크 주고 이렇게 올라갔나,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했잖아요.
음, 네.
그쵸?
그렇죠.
기억나시죠? 아니면 그냥 보세요. 영상 바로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운이고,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좋은 상황인 건 맞아요. 맞는데 아까 김프로가 얘기했듯이 확실히 요걸 뚫은 것도 아니고 아니고 여차하면 한 번 더 이렇게 크게 조정받고 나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매수 자리를 생각한다 하시면 한 세 달 정도 잡고 매수를 하시면 어떨까. 네.
음, 네.
그러면 그냥 올라가도 어쨌든 요 정도로 평단 잡히고요. 떨어졌다 올라가면 요렇게 평단 잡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너는? 너는? 이라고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laughs> 저는 좀 고민이에요.
네.
왜냐면 저는 이게 조만간 인증 영상 올려드릴 텐데 요럴 때 다 잘 샀거든요. 요럴 때.
그렇죠. 저희야 뭐 어쨌든 대부분이, 그러니까 거의 반 가까이가 비트인 상황이니까.
예. 예. 그리고 팔 때도 잘 팔았어요. 이럴 때 잘 팔고 했거든요. 이럴 때 잘 팔아가지고 요 아래에서 다 잘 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딱히 문제는 없는데, 근데 저는 그 세 달 동안 적립식을 한다기보다는 떨어질 것 같으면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면 팔 많은 비중 좀 현금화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현금 비중 오십 퍼센트가 넘고 이러진 않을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현금화하고 아래에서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겠죠.
네.
그럼 그런 방법을 알려줘야지.
어렵, 어려우니까. <laughs> 어려우니까. 또,
그리고 이 방법은 또 저희 포트폴리오반 들으시는 회원분들이 우선이니까.
예, 그쵸.
네.
예, 그렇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잘 못 따라해요. 이거 쉽지 않아요.
아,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시기 쉬운 방법을 말씀드리면 뭐 이렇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냥 올라가면 반대로 떨어지면요. 그러면 <laughs> 떨어지면 반대로 올라가면요. 이런 경우에 살 수 있는 매매 전략이 있으니까, 매수 전략이 있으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 사고자 하면 이제 이런 방법으로 사는 게 적절하다인 거고, 조정 받게 되면 지금 조정 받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원하는 자리까지 조정 받을 것 같냐? 이건 잘 모르겠다.
음, 네.
네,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dominance 얘기를 좀 하고 싶긴 하거든요.
음.
dominance가 지금 역대 최고점 찍었죠? 네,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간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올라가면 비트코인만 올라가고 떨어지면은 비트코인은 안 떨어지고 요렇단 소리죠. 네, 이걸 제가 꾸준히 계속 얘기했죠. 네. <laughs> 네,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dominance가 지금 육십 퍼센트를 오늘 살짝 넘었다고 하는데 어, 칠십 퍼센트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육십오 이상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네. 육십오.
네, 그렇다는 소리는 올라가면 비트만 올라가는 현상이 더 두드러질 거고 당분간은.
네.
네.
음, 네.
어, 이제 alt 올라갈 타이밍이야? 하고 <laughs> 생각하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전고점, 그러니까 all-time high 찍었을 때랑 비교하면은 dominance가 지금 한 육, 칠 퍼센트 올라가 있는 상황이네.
음, 음.
네.
자, 그리고 그 뭐 비트 관련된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제 이더리움 분석 영상 찍으니까 그럼 이더리움 언제 올라간다는 거냐?
음, 네. 네.
어? 얼마까지 올라간다는 거냐? 진짜 영상 일도 안 본 거지.
아, 그렇죠.
얼마까지 올라간다는 어제 영상 있었고 심지어.
그렇죠.
그리고 언제 올라가는지는 그 불장대비 특강이 있으니까 그거 보세요.
음, 네.
그 보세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이더리움이 원래 지금 가격에 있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음.
예전 패턴에 따르면은 오히려 그 삼월 초에가 너무 많이 올라가 있던 거지.
패턴을 보면. 음. 그리고 그 약간 후기의 후기 같은 그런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 되나 싶기도 해.
후기에 후기요.
약간 분석의 분석.
아, <laughs> 네.
약간 분석의 후기. 이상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 어, 자기는 어, 재단의 창업자가 어, 한 번이라도 판 코인은 안 산다 이러는데 그런 코인 없는데요?
음.
그런 코인 없는데요? 예. <laughs> 그 창업자나 재단이 아예 안 판 코인이 있을 것 같아요?
어, 하나 있죠. 비트코인.
예.
사토시는.
예, 그치.
<laughs> 네, 사토시는.
사토시. 없어요. 그런 알트코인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재단에서 왜 팔아, 파냐?
음.
재단에서 안 팔면 그러면 재단 활동을 뭘로 합니까?
어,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이더리움이 파는 게 뭐 물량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더라도 그 쎄하다고 하는 분 있던데 그 왜 파는지 다 말해줬잖아요.
음. 음.
네. 그냥 뭐 후원 목적으로 팔았다.
아니, 맞아. 아니, 이벤트, 그러니까 비탈릭이 파는 건 후원 목적이고, 근데 재단에서는 일정 물량이 있어야 돼요.
네.
왜냐면 그래야지 상장 이벤트 하죠. 그 다음에 뭐 meetup이라도 하면 meetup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코어 개발자들한테 일정 월급도 주려면 줘야 되죠.
그렇죠.
이거 뭐 돈 어디서 나오는데요?
네. 올라가는데 왜 파냐뇨.
이렇게.
유지비가 필요하니까 팔지.
그래가지고 token economy 보면은 개발자랑 어쨌든 재단이랑 뭐 개발자 뭐 이런 초기 창업자 이런 애들한테 물량이 가 있는 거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네.
걔네들한테 물량이 하나도 없으면 이벤트 누가 해요? 그쵸? 그렇잖아요. 이벤트 누가 하냐고. meetup 같은 거 누가 하냐고요.
음.
컨퍼런스 같은 거 누가 열어요? 아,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리플 분석할 때도 이런 헛소리 많았잖아.
어, 그렇죠.
예.
네.
근데 이런 또 분석의 분석 영상을 또 올려야 되나?
음.
아무튼 뭐 이 정도만 얘기하고 그냥 무시하는 게 답인 것 같기도 하고.
네. <laughs>
뭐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지을까?
어, 그럴까요?
너무 갑자기 뜬금없이 <laughs> 화내다가 마무리 짓나?
가지고 어쨌든 뭐 <clears throat>
네. 결론은 좋다 지금 상황.
네.
네, 너무나 좋다. 기분이 너무 좋다. 그래서 원래 일억 딱 넘었을 때 긴급 라이브라도 할까 했는데 요즘 저희가 막 이사 이슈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바쁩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게 일억을 찍은 게 완전 새벽 중에 찍어가지고요.
음, 음. 새벽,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할까 했었어.
네. 라이브를.
오늘 내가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한 여섯 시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그때 라이브 할까.
네.
근데 또 굳이 아무튼 음.
다들 출근 준비하시느라 바쁠 시간이라.
그래도 좋아하셨을 것 같긴 한데 네, 너무 좋은 상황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고, 그 살 자리를 기다리면 안 줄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매매 전략을 짜셔야 된다.
아, 네.
그리고 숏을 들어가는 거는 너무나 위험한 짓이다.
아, 그렇죠.
뭐 난 단타하는데 익절해도 돼? 아, 그거 뭐 누가 말립니까? 그렇죠? 단타하는 거 익절하는 거 누가 말립니까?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절대 매도할 만한 자리는 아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숏을 들어가는 건 거의 절 주세요. 차라리 <laughs> 돈을 땅바닥에 버리실 바엔 절 주세요.
음, 네.
네, 네, 이렇습니다. 음, 이 정도로 하고 뭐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거는 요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하느냐, 네, 한 칠, 칠만 사천, 칠만 오천 정도를 뛰어넘느냐, 요걸 확실히 보셔야 되고, 그걸 뛰어넘으면 단기간 안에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
과연. 네. 네.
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 중에 그 인증 영상, 포트폴리오반 어떻게 매매했는지, 네, 요런 영상 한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어렵죠, 여러분? 어렵죠?
네.
어때요?
저는 그냥 이왕이면 그냥 여기서 팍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한번 큰 조정을 받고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큰 조정 맞잖아요, 솔직히 이 정도면.
큰 조정이죠. 네.
비트가 마이너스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알트코인은 더 개박살난 코인들도 많은데 다 솔라나 같진 않잖아요.
네.
솔라나 수위처럼 올라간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음.
다른 알트코인들 다 개박살난 상태인데 어렵죠? <laughs> 네, 한번 내, 내려왔다가 올라왔는데 이제 요때에 비해서 얼마만큼 시드를 지켰는지를 보시는 것도 중요하다.
<laughs> 음, 네.
저도 요때에 비하면 떨어져 있어요. 왜? 알트코인들이 개박살났기 때문에.
어, 그렇죠.
비트코인 개수는 늘어났는데 나중에 인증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근데 전체 시드는 좀 줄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뭐 저희가 뭐 비중 많이 갖고 있는 이더 같은 경우에도 아직 이때 비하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인 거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솔라나 갖고 있는 것보다는 더 성적이 좋았고, 비트 갖고 있는 것보다는 성적이 조금 안 좋고, 요때에 비해서 지금 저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음, 네. 음.
요 고점대에 비해서.
네.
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쨌든 대처를 좀 잘했다고 생각하고, 개수를 많이 늘려놨으니까 폭발적으로 상, 상승하기 전에.
네.
근데 이제 그 어렵죠. 네. 그러니까 어려운 게 당연한 거다. 그래서 뭐 매매를 포기하시거나 투자를 포기하실 필요는 없다. 네. 근데 대책은 세우셔야 된다.
음, 네.
또 이런 조정이 없을 거라는 보장이 없고, 네. 큰 조정이 또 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뭐 지금이 아니더라도 올라가서 한 십, 십 몇만 달러 이렇게 가가지고 거기서 또 한 팔만 달러까지 조정받고 그런 큰 조정이니까.
네. 음. 네. 큰 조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도 지금처럼 털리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네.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게 맞을까? 대책은 좀 세워 놓으셔야 됩니다. 네. 자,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